법무부에서 관봉권 띠지 폐기한 거 있잖아요.
네.
예. 그게 남부지검이었죠.
네.
네.
거기하고 쿠팡 불기소한 것. 엄희준 지청장.
네. 부천지청.
예. 그, 그 부분을 상설 특검으로 해서 수사하겠다 결정을 했습니다.
음.
여기 이제 국회에서 이제 에, 후보 추천위원회가 돼서 이제 후보자를 추천을 하면 법무부에서 적극적으로 특별검사에 협조를 하겠다.
음.
그럴 수밖에 없죠. 최근에 이제 나온 게 검사들을 수사할 거리들, 저는 이제 왜 저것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쌍방울 김성태 사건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음.
연어 술파, 술 파티 사건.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가면 대장동 사건. 물론 이제 정치적으로 좀 그런 거를 이제 특검을 할 필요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실 텐데
해야죠.
저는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연호수 파티가 이게 무슨.
아니, 연어 술 파티도 연어 술 파티지만 대장동 때부터 시작된 거라고
네.
그렇죠.
그럼요.
좀 봐야 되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대장동 그때 그 물고 늘어졌던 인간들, 그 최근에 뭐 저것도 나왔었지. 저 박철민이 저 무슨 국제
네.
아,
마피아, 아,
네.
성남 국제 마피아.
성남 국제 마피아, 걔 돈다발 사진과 걔가 썼던 것도 어 위조의 가능성이 있고 가필의 가능성이 있는데, 그리고 서로 간에 뭐 뭡니까 우리가 저 그 글 쓰는 거 서체, 요, 요, 요
돈다발 사진. 네.
필적 감정.
필적 감정이 주임 필적 감정사라며요. 그 사람이 주임 감정사.
주인 감정사가 야 이거는 두 사람이 있었어.
예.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네. 감정을 했는데 이게 쿠팡 엄희준 건이랑 거의 비슷해요.
아, 음,
위에서 야
팀장이 뭉갠 거지.
그렇지.
팀장이.
뭉개려고 했다가
아,
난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공익신고를 해버린 거야 또.
그렇지. 예. 그리고 이제 그거는 사실은 지금, 지금에 와서야 알려졌지만 그때까지는 전부, 심지어는 제가 그거 그 최강시사 때 있지 않습니까?
네.
누, 누구죠? 지금 강원도지사 김진태.
김진태.
김진태가 와가지고 그게 대선 한 보름 전인가 그랬을 거예요. 음. 대선 보름 전에 윤석열이 됐을 때. 조근조근 그거 그 박철민이를 만나고 어쩌고 저쩌고 깜빵에 가서 뭐 그게 그, 그 돈이 그 돈이 아니다라는 게 증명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물고 늘어졌거든.
네.
음, 그러면서 뭔가 저 조폭들한테 돈 바, 아, 받았을 수도 있다라는 그 이미지를 낙인 찍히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거든요.
그때 국민일보인가 어떤 언론이 뭐를 썼냐면, 이게 우리가 사진을 딱 보면 다들 기억하시지만 딱 봐도 뭐야 이거.
예. 음.
아, 뭐 아무것도 입증이 안 되잖아요.
그치.
그렇죠.
그렇지.
정황 증거도 안 돼.
아.
자기 혼자 자기 사진 찍고 자기 집에서 돈다발 넣어놓고 사진 찍어놓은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씻고, 돈다발 들고, 아,
네.
근데 아무튼 이걸 줬다 뭐 이런 건데, 국민일보가 그때 아, 국민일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한 보수 언론이 우리 아들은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다.
그게, 그게, 그게 제가, 제가 고, 그때 언론 보도들을 그래도 면밀하게 모니터를 해,
박철민 아빠가 <laughs> 그거를 제목으로 해서 썼어. 아, 나 이, 아, 진짜 욕 나와 진짜.
음,
예, 예, 예.
했거든요.
음.
많이.
정확한 기억이 조선일보입니다.
아, 조선일보요?
조선일보였나요? 아, 예. 그랬을 겁니다.
그게 웃긴 게, 자, 돈다발 그게 의혹 제기했잖아요. 근데 그게 거의 그날 혹은 그 다음 날 뻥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정리가 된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laughs> 그 다음 날 조선일보는 뻥이라는 게 밝혀졌어.
음.
근데 박철민 아버지를 인터뷰해. 그 박철민 아버지가 그래요. 우리 아들 거짓말하래 아니에요? 이게 기사로 나갑니다.
그게 제목이야.
조, 조선일보에.
<laughs> 제목이야, 제목.
황당합니다.
아, 대한민국 언론들 진짜.
근데 저 인간들이 필적 감정 가지고 얼마나 장난을 많이 쳤습니까?
네.
그 멀리 거슬러 올라가면은 우리가 독재투쟁할 때 강기훈 씨, 강기훈 씨 유서 대필 사건도
그렇죠. 강기훈, 음, 강기훈.
그쵸.
강기훈 씨는 나중에 뭐 시름시름 앓다가 이제 후암 저 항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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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때문에 암투병을 계속 했었고요.
네, 맞아요. 암, 네, 암투병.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사람 죽이기를 아주 하, 다반사로 했던 역사입니다. 예. 근데 그때마다 우리가 계속 속았어요.
네.
근데 그 주범들이 이제 검사들인데 이것도 이제 박성재와 관련해서도 어, 길길이 날뛰며 쌍욕을 했다. 이게 엄희준 지청장이 박성재, 엄희준 지청장과 저 문희석 검사죠. 어,
문지석 검사.
문지석.
문지석 검사.
네.
엄희준 지청장과 문지석 검사 사이의 녹취를 문지석 검사가 김용민 의원한테 제공을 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보이죠. 왜냐면 저 두 사람 간의
예.
그렇죠.
그치.
대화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 쿠팡 무혐의 건으로 엄희준하고 문지석 부장검사랑 이게 부딪히지 않습니까?
아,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문지석 부장검사가 대검에다가 자기를 수사 의뢰하잖아요.
음. 그렇죠.
어, 그 차장검사랑.
아, 아, 아,
그러니까 엄희준이 지난 오월에 그러니까 잠깐 이게 압축적으로 설명을 하면 야 와봐.
음, 음.
<laughs> 자기 방으로 불러요.
엄희준이 지청장이,
엄희준이 이 와봐, 와봐가지고 자기 상황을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제 야 그래 막 얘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그 홍, 그 굽네 치킨 그 창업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예, 홍철호.
홍철호.
예,
이 윤석열 정부 정무수석이었거든요.
예,
이 정무수석과 관련해가지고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이천삼 년에 이 홍철호 수석의 지인 친구예요.
음.
강모라는 사람이 있는데 갔던 모임에서 백만 원 굽네 치킨 <laughs> 상품권을 돌렸어.
상품권 돌렸지. 근데 홍철호는 굽네 치킨 원래 사장이었, 회장이었잖아.
아유, 거기 창업주, 창업주.
창업주였지.
그러니까 선거법 위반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를 그 부천지청에서 수사를 한 거예요. 누가? 문지석 검사가.
음, 음,
그래서 수사를 했는데 그때 사례를 막 든 거예요.
음.
이 어, 엄희준이가.
아,
그래서 문지석 검사한테 야!
내가 그때 말이야 그거 수사하는데 말이야 그 박성재가 쌍욕하면서 이씨 부천지청장 잘못 보냈다고 막 어?
성재가 그때 박성재는 법무부 장관이었고,
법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이 막 길길이 날뛰고 그
그러니까 박성재는 전 정무수석했던 대통령실 정무수석했던 홍철호의 선거법을 선거법 위반 혐의를 수사한다고 부천지청장한테 지랄을 하고 그 지랄을 이 부장검사는 그대로도 받고 열받아가지고 그거 어 녹취를 하고 뭐 이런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
이게 그러니까 녹취는 그 쿠팡과 관련해
예.
파.
가지고
네.
어, 그렇지.
대립관계 있으니까 아마 녹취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 선수 저 엄희준은 어떻게든 <laughs> 문지석 검사를 설득을 하려고 했겠지. 야
예.
달래려고.
대검에 그거 한 거 좀 뭐 이렇게 하는데 그 과정에서 박성재가 그렇게 그 어? 길길이 날뛰고 홍철호 그 건으로 길길이 날뛸 때도 어?
내가 니를 보호하려고 노력했다.
야 내가 너한테 이 얘기 안 했잖냐.
아,
어? 나, 나 승진 포기한 사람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나 검사장 안 될 것 같아.
어.
음, 못 될 것 같아.
예. 그, 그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일단 쿠팡은 노, 논외로 하고 야 그럼 홍철호 건 때도 <laughs> 박성재가
어, 어, 봐줬다는 이야기지. 아, 외압
외압을 행사했다는 이야기지.
랄,
외압을 행사했다는
행사하고
랄지 랄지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야기지.
랄지랄지하고 어미, 엄희준은 봐줬다는 이야기요. 결국은 강모신가라는 그 지인만
벌금형.
벌금.
벌금형이 나왔고, 음,
근데 저는 여기서 좀 이상, 제 개인적으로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음,
일단 홍철호는 부르지도 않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엄희준은 자기가 수사를 막았다, 외압을 막았다는 식으로 했는데
맞아.
음,
저기 기사에서는 이제 별로 중요하게 언급이 안 되는데 저 부천지청에서요 그 강모 씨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구속영장을 청구합니다. 근데 법원이 기각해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어이 야 이거 기각했네?
음,
드롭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법조인한테 제가 물어봤죠.
음,
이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면 진짜 두 가지 중에 하나래요. 이거 사법부가 지금까지 뭐 구속영장을 이 내주기에는 구속하기에는 좀 거시기하다라고 판단했을 가능성. 그냥 이건 정말로 교과서적인 해석.
네.
두 번째는 애초에 구속을 시킬 의사가 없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그지같이 청구하는 거죠.
맞아요. 그렇게 많이 해. 예.
음,
그래서 일부러 기각되게 만드는 방법.
음.
그러니까 엄희준 지청장이 부산, 부천지청장으로 있었다면 거기에도 방점이 찍힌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농후하죠. 그럴 수 가능성이.
그냥 이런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최근에 지금 국감에서 나온 것 중에서 박은정 검사 있잖아요. 가-, 박은정 검사.
네.
예.
박은정 검사, 박은정 의원이지.
의원. 예.
박은정 의원이 그 나경원 아들 수사했던 그 검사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 불러놓고, 야, 그때 왜 나경원 아들 무혐의, 무혐의 처리할 때 나경원, 아, 나경원 아들 불렀어?
그렇죠.
수사했어? 뭐 압수수색, 압수수색했어? 어, 정황 증거가 이런데 해봤어? 이게 조국 수사 빗대가지고 정말 다 물어보잖아.
다 물어봤죠.
근데 대답을 못 하잖아.
네, 안 했으니까. <laughs>
그렇죠. 참.
이, 이, 이런 것들도 사실은 하나하나씩 보면 전부 직무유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검사들이 이렇게 해, 해 먹었던 거야. 이게 한두 건이 아닐 것 같은 거죠. 저는 홍철호 건, 그 다음에 그 쿠팡 건, 쿠, 쿠팡 것도 야 쿠팡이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엄희준 부, 부천지청장이 야 쿠팡이 뭐라고 네가 어,
네. 야, 홍철호 때 내가 이렇게 막았는데 야 쿠팡 그 불기소 좀 하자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냥 이 맥락을 보면은.
네, 저런 것들 보면, 그리고 지금 뉴스타파에서 계속 나오는 검사장들 특활비 썼던 것들 보면 보니까 심우정 같은 경우는 자기한테 지급을 했대.
네.
특활비를.
네.
자기한테 셀프 지급했더만요.
음.
예.
그리고 추석 때, 설 때, 명절 때 또 지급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수사를 하지 않는 뭐 인권 감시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다 줬죠.
예.
음.
뭐 차장검사 뭐 이런 것들 수사를 하, 아예 안 해.
음.
근데 특활비를 줬더만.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그냥 보너스 받은 거야.
음, 맞아요.
예.
제가 볼 때 그, 그런 식으로 다 관리한 거죠.
예.
음, 근데 그런 애들이 국민들한테 이제 저거는 전부 뭐 자기들한테 스스로 뇌물을 준 거나 또는 저 세금 착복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야, 근데 저런 애들이 국민들 상대로 죄인 만들고 그다음에 재단하고 호통치고 너는 구형 몇 년, 너는 나쁜 놈 이랬다는 게 너무 속상한 거지.
그렇죠. 음.
예, 이게 지금 민낯이 좀 쫙 드러나는 거 보면 한두 놈이 아니었던 걸로 보입니다.
네.
예, 문지석 부장검사처럼 울면서 쿠팡 직원들 이백만 원 퇴직금이라도 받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거 못 챙겨줘가지고 너무 너무 슬프다 이런 검사도 이, 이, 있었겠지만 그런 검사는 희귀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최근에 문지석 검사 하나 처음 봤죠, 우리가.
그치?
진짜 처음 봤어요.
그래서, 그래서 감, 감동이 아니지.
음.
감동할 게 아니라 그냥 나와 같은 감정, 똑같은,
음. 이 희한하네?
네.
희한하네?
예, 똑같은, 아,
네.
<laughs> 아,
평범한,
그렇죠.
아.
예, 부끄러운 걸 부끄러워할 줄 알고,
음.
네.
예, 가슴 아픈 걸 가슴 아파할 줄 아는, 그걸 보고, 어, 검, 예.
아. 사람들 또 그런 생각도 했겠지 뭐. 야, 검사도 우는구나. 뭐 이런 <laughs> 감정이 있구나.
그러니까요. 예.
뭐 이런 거.
네. 쿠, 쿠팡이 뭐라고?
자. 음.
쿠팡 출신들이 윤석열 정부 용산에 <laughs> 많이 들어갔잖아. <laughs> 목이 뭐야?
예. 자, 발, 발바리님, 발바리님입니까? 밥바리? 밥바리? 발바리님이 슈퍼챗 보내주시면서 어, 최 기자님, 장인수 기자님 화이팅 하셨고요. 강전환님은 어, 슈퍼챗 자주 보내주시는 분인데 우리나라 앞으로 희망은 제가 이제 그 게시판에 써놓은 그 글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수도 이전뿐만 아니라 전부 다 이전해야 된다.
음.
행정입법 사법부. 안 그러면 누가 하도 직감 해결 못해, 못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따가 좀 자세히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 부동산 문제와 관련해서는 뭐 이광수, 최상욱도 있지만 제가 저 따로 취재를 해서라도 다른 또 전문가들 제가 많이 아는 분들 있거든요. 따로 취재를 해서라도 어 계속 그 지적을 하고 어 방안을 좀 찾는 걸로, 그리고 현실이 어떤지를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는 걸로 계속 이야기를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놔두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진짜. 아니 그 대법관들 말이죠. 십이월 삼일 날에 계엄 당일 날에 그 회의했잖아.
네, 회의했죠.
예.
음.
회의한 거가 좀 이상하잖아.
많이 이상하죠.
많이 이상하잖아.
예.
그거를 이제야 아 생각해보니까 계엄 매뉴얼대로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음.
그렇게 의심을 충분히 할 수 있죠.
어제 군인권센터에서
예.
어, 특검했다가 고발을 했습니다.
음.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을. 그런데 저렇게 고발을 하기 전까지 우리가 다 까먹었는데, 다 까먹었는데 조선일보 한번 띄워주실래요? 조선일보 십이월 삼일 자정쯤에 나온 기사 있어요. 예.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사일 날 영 시 사십육 분에 나온 기사입니다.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해제 의결하기 전이네.
전입니다.
예.
이 전에 우리가 한 시 삼 분인가 했죠.
예.
그러면 기사 쓰고, 기사 쓰는 시간은 뭐 열한 시부터 해가지고 한, 한두 시간 썼다고 치고 저때 나간 거야.
네.
대법원 취재해가지고 나간 거예요.
네.
그때 영 시 사십육 분에 대법원이 무슨 생각을 했나? 그 내용을 보면 대법원 관계자는 비상계엄에 따라 사법권의 지휘와 감독은 계엄사령관에게 옮겨간다.
옮겨간다. 예. 예,
박안수에게
네.
기억납니다. 예, 저도
육군참모총장에게 옮겨가니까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다.
저 바보들이지. 자기네들의 권한이 계엄사령부로 다 넘어가는데.
대법원 관계자 조선일보가 그 새벽에 그 저녁에 전화하는 대법원 관계자는요, 제 기자 생활상 거의 구십구 퍼센트 대법원 공보 판사입니다.
음.
법원 행정처에 있는 대법원 공보 판사고요. 이 사람들 직급 엄청 높아요.
검사로 치면 거의 검사장급이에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말해줬을 거예요. 그러면 저에게 조희대 사인을 안 받고 말해주나? 천대엽 사인을 안 받고 말해주나?
어렵죠. 그렇게.
조금이라도 뭐 잘못 나가면 달달달 떠는 판사들이거든요. 근데 공보 판사가 저렇게 말해? 어, 저거는 생각을 해보니 영 시 사십육 분이면 열 시 반에 윤석열이가 계엄 선포하고 우리가 다 봤잖아.
네. 네.
국회로 들어가서 계엄군이 진입한 게 열한 시 사십 분.
네.
영 시 사십오 분에 본회의장 진입을 시도해.
네.
계엄군이.
네.
그죠?
네.
그때는 엠비씨도 다 보도를 했어.
다 하고 있었죠.
그러면 대법관들 저거 다 보고 있었다는 이야기잖아.
그렇죠.
보면서 회의를 주재하고 나와, 나온 이야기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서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이지 우리가 야, 이 계엄 잘못됐다라고 선포한 거 아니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보안의도 아닌가?
그리고 국회, 아니 우원식 국회의장하고 각 정당에서 그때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을 빨리 통과시켜야 되니까 의원들 빨리 국회로 오라고 막 그, 그 시기 때 저 회의에서 저런 얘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법관들은 이 비상계엄이 지극히 정상적이고 합법적이고 우리는 조용히 열심히 따를게요라고 지금 발표를 한 거죠.
정상적이라는 거지. 예. 그렇죠.
그렇지.
아, 그리고 저는 저 너무나도 확정적이라고 생각했던 게 저 국정감사장에 나와가지고 내란이라고 얘기를 못 하더만.
그렇죠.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법원장들이.
그렇죠.
와, 진짜 그건 환장하겠더만요, 진짜.
그러니까 저는 아까 그 검사들 무수하게 많은 사건을 지들이 왜곡하고 쥐락펴락하고 빼줄 거 빼주고 했던 이 검사들과 이 판사들은 과거에 조선일보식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너희들은 사상이 뭐냐?
음.
너희들은 민주주의자냐?
음.
김대중 전 대통령 후보한테 한국논단이나 조선일보가 물어봤던 식으로 그렇게 야만적으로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너희들은 사상이 뭐냐?
음.
너희들은 투표 맨날 국민의힘한테 했지. 야, 새누리당부터 해가지고 국민의힘한테만 했지. 내가 보기에 검사들 한 구십 퍼센트하고 판사들 한 팔십 퍼센트는 그랬는 것 같은데? 어? 그거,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돼.
네.
그러면 아까처럼 국민의힘을 야 이거 미-, 민주주의 정당으로 믿을 수 없고 얘네들은 배제하고 생각해야 된다. 선거에서.
그쵸.
우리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검판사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지금.
음.
그러니까요.
그게 깝깝하다는 거지. 저희 저런 공무원들이 굉장히 많고 특히 사법부나 검사들, 예, 법무 공무원들한테 또 굉장히 많다는 거 아니야.
그쵸.
아니 그러니까 진짜 아, 이 비겁함이 어디까지 이 진짜 뼛속 깊이 박혀 있는 건데 십이삼 비상계엄 내란 터지고 나서 전 세계 유수의 모든 언론이 쿠데타라고 정확하게 표현했습니다.
예.
음,
친위 쿠데타라고.
예.
예.
음,
내란 재판이 너무 명백하고 그 거의 대다수의 국민들이 그날 이거 불법적인 거고 이게 말도 안 된다라는 걸 법을 몰라도 그냥 다 알았어요.
그렇지,
그렇죠.
마른 하늘에 뭘 북한이 뭘 쳐들어오기를 해서 뭘 했어. 웬 비상계엄 무슨 팬데믹 퍼져서 막 일정 지역에서 막 사람들이 죽어나가요?
그렇지.
아무것도 없는데 해갖고 이게 뭐야 다 이러고 있는데 지금 거의 지금 열 달 지났죠?
음,
십이월 삼일.
이 조금 있으면 일 년 돼요.
아니 지금 열 달 지났는데 내란을 내란이라고 말도 못하는 이, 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법비들이라고 해야 되는지 진짜 그냥 아,
음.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닌 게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그 부동산 아이템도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그때 제가 헌법재판소에 또 때 아니게 하여간 헌법재판관 한 명을 날렸던 적이 있어요.
음.
한국 언론사상 사실 전무후무하지.
음.
음,
그 이후에도 없었으니까. 헌법재판관 한 명을 날렸는데 그 헌법재판관이 탈세로 날아가거든요.
네.
제 보도에 당신 탈세했잖아요 해가지고 날아가는데
음. 그때는 어떻게 보면 낭만이 있었다.
낭만이 있었죠.
탈세했다고 기사 쓰면 날라가고 <laughs> 기자들
어, 어.
일주일 후에, 예, 일주일 후에 날아갔어.
입장에서는 요새
어.
예.
같으면은 택도 없는 탈세?
버티죠.
예.
아, 그냥 뭐, 아, 그게 뭘 문제나 되나요?
예.
요새 이런 세상에서?
저는 박희태도 날렸어.
아,
박희태도 탈세로 잡아냈어요.
음,
네.
그랬는데 하여간 이, 이 사람이 헌법재판관이 저를 불러서 양주를 먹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수도 이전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못하게 해서 네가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 거지.
그 뭔 소리야 탈세했는데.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그럼 탈세를 하지 말든지.
근데 이, 이 mentality가 이게 한국의 사법부에 있는 검판사들의 mentality라고 저는 봅니다.
아.
부동산 기득권의 mentality고 서울 강남 중심주의의 mentality입니다.
네.
음. 이 사람들은 수도 이전이 이거를 어떻게 법리적으로 막을 수가 없으니까 경국대전을 들고 나온 거잖아요.
네.
그렇죠. 관습법 얘기하면서.
네. 그 경국대전을 들고 나온 그 이면에는 서울 부동산 지키기를 하기 위한 거대한 이익이 있었거든.
그렇죠.
그게 다 이천육 년이에요.
음.
그게 다 이천육 년이고 이천육 년에 노무현 대통령이 한 게 뭐냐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야.
음.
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공산주의 빨갱이라고 막 그랬어.
음.
네? 자, 그때부터 이미 이십 년 동안 지금 시작, 시작, 그 시작되고 진행 중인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국토부에 있는 인간들, 공무원들, 그리고 정치인들, 이 민주당까지 포함해서 이 사람들이 아직도 조중동이나 매일경제, 한국경제 방식의 부동산에 빠져 있다고 봅니다.